네, 화면을 보시면 신분에 대한 것입니다. 신분, 저와 여러분의 신분, 신원, 아이덴티티 뭐 이런 것인데요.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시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습니다. 새 아이덴티티를 갖게 되었습니다. 신원, 신분, 정체성 이런 것을 갖게 되었습니다. 오해하지 마실 것은요, 이것의 의미가 더 나은 인간이 되었다, 더 좋은 인생이 되었다, 그 말이 아니라 뭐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새로운 정체성, 이름을 갖게 됐다, 성도라는 이름, 집사라는 이름, 이런 이름을 받게 되었다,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새 신분, 뭐 예전에는 뭐 범죄자였는데 FBI에서 신분을 세탁해줘가지고 새로운 이름과 새로운 거주지에서 사는 새 신분이 되었다, 이거 아니에요. 이건 다 껍데기만 바꾼 거죠. 이전 것은 지나갔다. 보라, 새 것이 되었다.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. 여기에 너무 매몰된 사람은 아주 그럼 우리가 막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처럼 막 접신한 사람처럼 막 신비한 사람이 되어가지고 나는 예전의 사람이 아니야. 나는 막 하나님이 내 백이야. 막 그러면서 막 무당 비스무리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거기까지도 아니에요. 신분, 기독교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오해하는 것. 신분 세 가지를 생각하십시오. 첫째, 의로운 옷을 입은 사람이 되었다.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. 전에는 불법자였는데 지금은 의로운, 전에는 범죄자였는데 지금은 의로운 자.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빛의 자녀라. 이 말은 전에는 고아였다는 거예요. 책임질 사람이 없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그 신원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다. 다시 말하면 양자가 되었다. 부모가 있다. 그 뜻이에요. 세 번째는요, 천국의 유업을 이을 자다. 이 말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된다. 자, 근데요, 이걸 잘 생각해 보세요. 이제는 범법자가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다. 이제는 고아가 아니라 부모가 있는, 책임질 사람이 있는 사람이다. 세 번째, 영원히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개념은요, 세 가지 개념은 전부 법적인 판결로 이루어진 거예요. 법적인 판결. 여러분, 범법자를 어떻게 범법자가 의로운 사람이 돼요? 무죄 선고받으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아니면 다 형을 치르던지.
어떻게 고아가 한 집의 양자가 돼요? 그 부모가 받아들이기로 하고 법적으로 인정하고 호적을 만들고 법적으로 그렇게 하면 된다고요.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돼요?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. 그 회사에 취직을 해서 그 회사에 일을 하는 것처럼 법적으로 근로계약서를 쓰고 들어가서 직업을 얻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가지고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것, 이 다 법적인 거예요. 그렇죠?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법적이라는 거예요. 법적. 모습이 달라진, 신분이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. 뭐 우리의 막 성품이 막 확 달라지지 않아요. 예수 믿어도 여전히 부족한 게 많아요. 예수 믿어도 여전히 승질나요. 예수 믿어도 여전히 이 세상살이가 고달퍼요. 신분이 바뀌었는데 이상하게 바뀐 것 같지 않아요. 하지만 바뀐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법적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. 법적으로. 예전에 어떤 그 교인들이요, 사찰 옆으로 소풍을 갔는데 거기서 막 찬송 부르면서 예배 드리면서 막 도시락 까먹으면서 막 하니까 사찰에서 성질이 나가지고 와가지고 왜 남의 경내에서 이렇게 다른 종교 노래를 부르면서 시끄럽게 그러냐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또 교인들이 들은 건 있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 온 세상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렇다면 이 온 세상이 내 건데 내가 여기서 저 노래를 부르던 찬송을 부르던 네가 뭔 상관이냐 라고 막 대판 싸웠대잖아. 여러분, 신분은 법적으로만 바뀐 거지 모습이 바뀐 건 아니라니까. 우리가 이런 짓들을 하고 산다니까요. 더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어릴 때 거지 꼬마를 봤는데 이상하게 나하고 똑같이 생긴 거야. 도플갱어. 그거 똑같이 생긴 거야. 그러니까 이 왕자가 <clears throat> 잘 됐다. 네가 나 대신 내가 자유롭게 좀 세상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네가 나 대신 깨끗이 씻고 이제 왕자 옷을 입고 왕자 노릇을 조금만 하고 있어. 내가 좀 나가서 놀다 올게 하고 바꿨는데 그때부터 인생이 꼬이는 거지. 그 얘기 모르세요? 맨날 성경만 보니까 동화도 안 읽잖아. 동화도 보라고. 그래도 이제 그다음부터 꼬여요. 이제 얘가 이제 그 거지 패거리 막 나쁜 사람들한테도 뭐 잡혀서 끌려도 댕기고 누가? 왕자가. 왜 그래요? 왜 그래? 모습이 왕자 같지 않으니까. 모습이 거지니까. 하지만 그 사람의 신분은 뭐예요? 왕자라고. 학생들이요, 니네가 지금은 별것 아닌 것 같지, 꼭 거지꼴 같지. 하지만 신분이 뭐라고요? 왕자라고요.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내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꺼진 연탄처럼 그냥 열기도 없고 막 그냥 밟으면 터지고 깨지고 그렇게 살아가도 신분은 뭐라고요? 한때 불을 지폈던 존재예요.
그러므로 여러분, 여러분의 신분감을 잘 간직하시길 바랍니다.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자존심보단 자존감, 자존감보단 신분감. 내가 누군지를 아는 거지. 화면 보십니다. 신분, 핵심, 시작. 네, 결론, 시작. 네.